여러분 안녕하세요. 냥이티비의 냥입니다.
안녕하세요, 링이또입니다. 안녕하세요, 똥이, 아니, 아니, 할아버지 또링입니다.
링이또, 일단은 내가 방을 만들게.
음. 나 아직 안 들어갔어.
아, 괜찮아. 내가 방을 만들고 있어.
음.
소리 좀 줄여주슈.
나도 하고 싶어. 아니야, 나 할래.
소리 줄이슈.
제발.
소리 좀 줄여주슈.
들어가. 음. 뭐야, 이거 나 안 들어가자.
링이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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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소리 좀 줄이라고.
야, 뭐, 배, 야!
아, 야, 소리 좀 줄이라고.
아. 나도 한번.
야, 안나 지금 한 명 남았는데. 저기요?
아, 이거 안 줄여.
그래?
이 채널은 이거 사람이 많아서 안 된대.
사람이 많아서 안 된다고? 두 명밖에 없는데? 그럼 네가 만들어봐. 그럼 님이 만들어보슈. 네가 만들어봐.
만들었다.
아니, 어, 나를 빨리 해주슈. 확인?
어, 들어왔다.
입니다. 아이.
음,
다음에 에피소드 이야.
다시 정해.
아, 어. 에피소드 이. 노 단계.
사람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기.
그럼 멈추기.
반질방.
한 명이 들어오셨어요. 근데 저 사람이 선택을 안 해. 아, 저 고양이 진짜.
됐다. 어!
네? 오.
사람들이 왔습니다.
어, 난 이거 제일 줄였는데.
시작.
근데 너 이거 게임, 게임 소리 최대로 줄일 수 없어?
썩!
어?
이거 엄청 큰 건데.
링이또야? 링이또. 아, 소리, 아, 소리 좀.
뭐야?
야, 너 뭐냐?
바로 도는 클라스.
링이또야.
아?
너 이거 소리 좀 최대로 줄일 수 없니?
뭐야, 왜 자꾸 봐? 뭐야?
소리 최대로 좀 줄여줘.
이거 지금 통화를 하고 있어서 통화 용량밖에 안 줄여져.
아, 그래? 야, 너 그거, 그 화살표 안 보여?
뭐?
화살표 그거, 거기 통화, 통화 볼륨 옆에 화살표 있을 텐데.
아.
리슈. 아, 줄여! 갑시다. 아. 아니,
없는, 아.
줄여.
아니, 이걸로 하면 통화 용량이 줄여진다고 해, 니가. 아, 그거 말고 그 옆에 화살표 있잖아. 뭔 소리야? 소리야, 봐봐.
아, 화살표를 좀 눌러달라고요.
뭐? 어디? 여기! 어? 됐어.
답답하군. 됐지?
아, 답답하구만. 아, 누가 깼었어?
어, 몰라?
깼었구나.
누가 한 명 돌진했나봐. 야, 너 뭐냐?
그런가 봐. <laughs>
아, 진짜. 아, 저 이유리, 이유리끼리.
이유리끼리 사망. 야, 저분 또 돌진한다.
난 이 스킨 뭐야? 아.
나도 몰라?
아, 야, 너 비염 엄마다! 무빙한다. 난 무빙으로 살아남겠어. 너 여기 하트 해줬네?
야, 저분 죽었다. 이제 망했다.
아! 아! 오! 아! <laughs>
<laughs>
뜬, 뜬, 뜨든, 뜨든, 뜬, 뜨든. 야, 나 혼자 남았냐? 아니지?
야, 저거 살려 그런데.
아, 아.
아. 어?
아이, 왜? 왜 먼저 가던, 왜 돌진을 하냐고. 아, 왜 돌진을 하세요, 님? 왜 돌진을 하는 거지?
에.
아, 꿀꿀이. 어디서 까똑이 왔다.
우리 엄마다.
그렇군.
근데 해보고 싶다.
야, 근데 나 이거 스킨 뭐야? 아이 스킨 뭐야? 알 수가 없어.
아, 그거 어디서 봤긴 봤는데 이름을 모르겠어.
나는 아예 모르겠어, 얘를.
액션. 저기.
아,
누나는 나보다 더 밥을 빨리 구해주네.
빨리 채워 들어와라. 뭐하냐?
눈 맨날. <laughs>
아,
걔 그 뭐냐. 유명한 애가 예쁘다고?
아, 그래?
응. 아마도.
<laughs> 제게매요, 히읗.
응.
으, 으흐. 관전하기, 관전이 금지된 게임입니다.
<laughs> 내가 지금 엄청나게 웃긴 짓을 하고 있어.
제발 하지 마!
그만하라고. 응, 어디서? 아, 나도. 내가 왜 많이 되는데.
아, 어, 안녕하세요, 제게매요.
음.
저기요, 방장님.
예.
<laughs> 그만하시죠. 님 때문에 나갔어.
예.
아이고, 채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태어나실라봐.
와,
나도 하고. 그래, 싫게? 응.
그냥 시작해. 어차피 채워 뭐 필요 없어.
이지로 바꿔야지.
아야,
어, 다시. 어!
어, 안녕하세요, 죄송해요.
빨리 정해야지.
어, 뭐야, 나 다시.
음, 아, 나도 하고 싶다.
최강자, 이사이니. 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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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해.
아,
빨리 시작하삼!
들어가.
나도 하고 싶다.
됐다.
오예. 오예, 오예. 아까 꿀꿀이 데리고 있던 분이 두 분,
음, 나.
꼴꼴이가 없어졌어!
꿀꿀이 죽었어.
돌진 간다, 이분.
안 돼요. No.
네, 네, 에. 저분 진짜로 가네.
금덩이 돼지야, 너 귀엽다.
급동이 되지. 뭐야, 렉 걸린다.
저 사람 돌진하다 죽으면 진짜 해방을 시켜야 돼.
안 살려줘. 강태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그래? 나도 몰라.
나도 몰라.
나 이거 엄청 잘하는데, 아, 나도 하고 싶다.
어디서 환청인가?
왜?
이 들려. 성주가 자꾸 나도 하고 싶다라는 소리를 내.
왜 본명을 말하세요?
아, 제 이름이 링이또 김성주야.
아, 죽었어요!
나도 하고 싶어.
잠깐만, 나 지금 봐야겠어.
와! 와우!
와, 곧 죽겠네.
저 사람은 돌진이 아니라 그냥 다 없애주고 가는 거 같은데?
아, 이제
아니야, 뒤에 좀비들이 많아요.
아, 나 좋지.
지금, 야, 뭐야, 죽었어!
죽었고요. 좀비 엄청 몰려오고요.
아!
이제 곧 죽겠고요.
나만 있어. 얼로 남았다.
나,
메딕이 죽었네.
으흐, 메딕이 십 렙이라 죄송합니다.
내 누구야 죽었네.
아, 야, 이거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다 바꿔주면 안 되다.
안 돼.
어허허허허, 깨고.
누나 동생이다.
끝.
제, 제가 다 좀, 일,
나는
깼다.
엠.
네, 너무 하고 싶어. 이거 하면 뭐.
안녕.
금덩이 돼지야, 유유.
어, 나도, 나도.
<laughs>
깨다.
어머나, 야, 저거 죽었어!
아, 진짜 저, 아니. 님들 뭐 하냐고요.
종차했어.
아, 쫑남이다.
야, 저거 뭐야!
안 살려. 안 살려.
저분 또 죽었어.
아니, 님들. 작작하시죠.
다 쳐! 모두 다 쳐!
야, 레벨이 많은데.
레벨이 많은데 십 렙보다 못하네.
도망가. 도망가.
아, 나도 하고 싶다.
어디서 자꾸 환청이 들려요.
저도요.
나도 하고 싶다.
이게 님이 옆에서 나는
음,
나 하고 싶다고.
소리인 것 같아요. 야, 비읍 엄마다 너도 돌진하지 마라.
안 해, 이게 무슨 돌직이. 야, 근데 너 진짜 다이아 갑옷은 어디서 난 거니? 갑자기 뿅 하고 나타나 있는데.
근데 님은 진짜 왜 하필 이름이 비읍 엄마다입니까?
그냥 서원이 따라서 지었어!
선이는 누구야?
내 옛날 단짝. 우와! <laughs> 저 박스, 아니, 박스.
나도 하고 싶다.
봉투 좀비.
그럼 님의 지금 단짝은 누구예요?
좀비 아니고 아니야. 나 하고 싶어.
네?
하고 싶어.
에?
그럼 님은, 님의 지금 단짝은 누구예요?
할래. 빨래 할래. 할래.
님이요.
예. <laughs>
예, 꿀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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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꿀이.
여기에 지금 일, 이, 삼 저기 좀 저기 채팅 좀 위로 올라가 보면은 여기에서 누가 욕을 했거든?
아이, 대박. 어디?
여기 일, 삼, 오, 구, 공, 칠 시오 비읍 어딜 가든 자리네. 어딜 가든 자리네. 좀, 아 진짜 시오 비읍 어딜 가든 자리, 아, 아 이거 못해 팀.
저리 갈래? 아, 들러. 엄마!
이게 진짜 일리 없어.
엄마한테 이따 말해. 이게 진짜 일이야.
<laughs>
이란이야.
뭐야, 저건.
뭐야 저 사람?
<laughs>
삼십삼 렙 왜 저래? 삼십삼 렙 저거 싫어요?
와우, 락 배속.
나 이제 여기서 양쪽으로 걸린다.
와우, 이십사 렙도 죽었고요.
와우.
십육 렙도 죽었고요.
양쪽으로 걸려네.
저 혼자 남았고요.
십육 렙이 죽었고요.
어차피 십육 렙이고요, 누나.
와우, 메딕 한 명 남았고요.
와, 무빙하고요.
야, 저거 왜 안 살아나냐?
몰라.
나도 하고 싶다.
내가 살아났고요.
진짜 일리 없어.
진짜 이야.
근데 저 사람 왜 안 하냐? 저 사람 둘, 아, 장난해?
난 또 죽었어.
장난?
그러니까 못한대, 그.
야, 저건 잠수 탔나봐.
아, oh my god.
이게 진짜야?
이게 진짜 일리오.
그럼 누나 탱탱이.
아, 진짜 저 이십사 렙 진짜 뭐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나는 비읍 봐야겠군. 아주 정숭청순하구먼. <laughs> 어머, 좀비 떼다.
안녕.
어머, 준비때다.
안녕.
어머, 뒤에 눈탱이 밤탱이가 오네.
뒤에 눈탱이 뭐죠?
눈들 반응거 오늘.
왜 살려줘!
아, 눈들 반응.
오케이, 살았다. 얘네 뭐야?
몰라, 나도. 한 자리 있어. 가라.
저분이 부르셨네요.
나도 하고 싶어.
가라, 가라.
뭐야?
가라. 죽었다.
오늘
사망.
너 계속 좀비들랑, 어.
<laughs> 어, 뭐야, 죽었어.
아, 근데 렉, 렉
야, 더러워.
하고 있다고 왜 계속 뭐라고 하는 거야.
배송님은 왜 안 하는 거야?
근데 이러고 있어. 근데 이러고 있어.
으, 슬프다.
왜
나도
아인체요.
렉배송님은 안 하는 거야?
싶다. 음,
야, 뭐야, 락배송이 왜 지금 움직이냐?
와, 인성 봐.
어이가 없네.
그럼 난 맞춰야지.
물음표? 야, 이번 영상 짱 길게 찍어진다. 벌써 한 것도 없는데 십사 분이야.
아, 지금 벌써 십오 분 지났고요.
한 것도 없는데 십사 분이에요, 여러분.
지금 십육 분이고요. 이십 분 되면은 이 편으로 나눠질 예정입니다.
미투.
<laughs>
아, 나도 하고 싶다고. 이상은 내가 하면 안 돼.
시무시무 무시무시. 아,
야, 얘 이상해, 김성주.
야, 렉배송님 또 안 움직여.
안 시켜줬다고 침묵 쳤어.
야, 렉배송님 또 안 움직여.
야, 김성주 안 시켜줬다고 침묵 쳤어, 내 옷에.
헐.
들어.
아, 그,
저번에도 안 시켜줬다고 침 묻은 휴지 내 옷 속에 넣었는데. <laughs>
그건 절대 아니거든요.
어.
음,
더러운 남매입니다.
음, 그건 어떻게.
어,
아, 나도 하고 싶다고.
야, 뭐야, 이번에는 메딕이 멍냥이가 아니네?
어. 저 사람이 메딕 먼저 했었어.
모르는 일이. 아, 진짜, 달라붙지 좀 말라고, 이놈아.
아니, 내가 가고 있는데 <laughs> 네가 오는 거잖아.
나 하고 싶어.
그리고 길이 그쪽밖에 없다고.
빵, 빵, 빵,
뭐야, 이거 뭐야?
누나 탱탱이, 눈탱이, 밤탱이.
빵, 빵, 빵,
야, 저 사람 등대기 링크.
눈탱이 밤탱이 온다.
빵? 와, 야, 이게 뭐야! 야, 메딕이 어그로 끌고 있어!
야! 야, 메딕이 어그로 게임. 야, 나 빨리. 미, 투, 원.
야, 저거 왜 안 움직여!
저 사람 지금 움직이는 것 봐.
야, 락배송님만 남았다. 음.
와, 저 사람 지금 움직이는 것 봐. 와, 인성.
야, 우리가 앞처리 다 했는데.
와.
음.
아니!
와우.
어, 무빙 전체 똥방구, 똥방구, 재미없는 똥방구.
좀비 진격 뭐야?
저분은 무빙.
나도 하고 싶어.
아이고. 눈탱이 두 마리.
눈탱이, 밤탱이 두 마리.
자기 뒤에 좀비들 되게 많거든요?
님들, 님 죽어요, 이제.
덩이 좀비 진 덩이 좀비 진격은 뭐야?
<laughs> 더위 저리.
아, 죽겠고요. 죽는, 어?
아이고.
아, 나도 할래.
안 돼.
아, 아, 다리 저려. 아. 이번엔 내가 메딕하겠어.
내가 아, 아처를 해야겠. 뭐야, 돼지 꼬꼬리! 돼지. 밥 달래.
내가 먼저 래, 내가 먼저 했음. 아, 근데 솔직히 저 사람은, 아, 저 사람은 메딕을 하면 안 되는데.
대기 중. 한 분이 채우러 가셔요.
왜 뉴스 소리가 들려?
저기 옆, 옆에서 보고 있어.
이또야, 우리 나갈래?
어, 나 나갔다.
그래, 나도 나갈게. 자, 이십 분 될 때까지 일 분 남았습니다.
크리스마스 하자.
아, 야, 저기 까여님님 변녀 구간 저거 뭐냐? 네가 초대해.
크리스마스 이스.
네가 초대해.
나는 학교가 싫어라고 해야지.
님이 나도, 나 진짜 솔직히 학교 싫어. 자, 여러분 이 편으로 간다. 아이, 너 저리 가.
나는 아직.
아, 저리 가라고 너. 아, 저 야옹이 진짜.
못냐옹이?